안녕하세요. 이해력과 표현력으로 비판적 사고를 길러내는 통합논술의 새로운 로드맵, 이주화 중앙논술입니다. 이주화 중앙논술은 3개월 단위 9주 수업으로 진행되며 빨갛게 표시된 12월, 4월, 6월, 9월은 내신 특강 3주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겨울과 여름방학에는 새로운 컨텐츠로 자주 방학 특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주화 어학원 중앙논술 결과물 안내입니다. 먼저 테마 논술 결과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테마 논술은 계기교육의 일환으로 아이들에게 시대의 이슈를 제시하며 함께 토론하고 공론화한 후 문제 해결적 글쓰기에 다양한 접근을 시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매체 활용과 스토리텔링 수업으로 함께 소통하며 글로 풀어냅니다. 현상을 통해 아이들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인 본질을 찾아 사고할 수 있으며 300자 내외의 글쓰기로 아이들의 생각을 엿보고 친구들과 함께 서로 평가하는 시간을 갖는 유익한 수업입니다. Newspaper 속에서 아이들이 관심을 갖는 이슈들을 찾아내 아이들과 함께 토론하고 글쓰기로 풀어낸 테마 논술 결과물 안내입니다. 두 번째는 문학 논술 결과물입니다. 문학 논술은 필독서 중